안녕하세요. 쿼드제이입니다. 10월 14일부터 일드맥스 고배당 ETF 상품들은 월배당에서 주배당으로 전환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 A, B, C, D 그룹에서 그룹 1, 그룹 2로 변경되었다고 말씀드렸었죠. 14일 화요일 그룹 1의 주요 배당금은 아래와 같습니다. ULTY $0.0908 역시 안정적인 0.09대 달러를 유지했습니다. CHPY $0.4666, GPTY $0.3144, YMAG $0.2009, YMAX $0.1743, FIVY, FEAT 등은 0.0000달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ULTY는 주가가 바닥을 치고 있지만 꾸준하고 일정한 배당금이 그나마 위안을 줍니다. 16일 목요일이 배당금 지급일이었습니다. ULTY는 원래 주배당 상품인데 배당 일정이 하루씩 당겨졌다고 보시면 되고, 진짜 궁금한 건 월배당 상품들이 어떤 식으로 주배당으로 분배되어 나올까입니다. 주의할 점으로는 배당락 전에 애프터마켓에서 매도하면 배당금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의 쿼드제이 블로그를 검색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일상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